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상큼유자쌤입니다. 자, 이번 동영상은요, 이제 공무원, 경찰, 소방 수험생들이 많이 여쭤본 질문 중에 하나가 어휘 교재를 이제 한 교재를 보고 있는데 이 교재로 약간 좀 부족한 감이 있어가지고 다른 교재를 봐야 할지 여쭤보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어, 우선 저는 영어 강사로서는요, 영어, 여러분들이 영어 공부를 하면서 어, 공부량을 늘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어휘 교재는 여러분들이 대표적인 교재를 정하셔가지고 그 교재만 집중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 일단 여러분들이 봐야 하는 교재는 수능 어휘 교재, 그리고 공무원 어휘 교재, 마지막으로 수어나 생활영어, 이제 어떤 자료 같은 거, 이렇게만 딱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시중에 이제 수능 어휘랑 공무원 어휘를 같이 모아놓은 교재들도 있는데, 그런 교재들의 문제점은 뭐냐면 두, 어, 수능 어휘랑 공무원 어휘를 같이 모아놨기 때문에 두 어휘 다 부족할 수가 있어요. 특히 뭐 어원도 없는 경우도 많고, 그리고 동의어도 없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외우는 게 쉽지 않습니다. 우리가 수능 어휘를 외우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독해를 풀면서 독해를, 독해 지문에서 많이 쓰는 게 이제 수능 어휘거든요. 그래서 수능 어휘는 여러분들이 전문 수능 어휘 하나 교재를 하나 정하셔가지고 집중적으로 한 이 회독에서 삼 회독 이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수능 어휘를 안 보고 보통 공무원 어휘랑 수능 어휘 교재를 같이 모아서 보신 수험생들을 나중에 공무원 영어 점수 안 나와서 상담을 해보면은 결국 수능 어휘가 많이 부족한 상태에서 바로 공무원 어휘를 들어가가지고 독해를 읽을 때 어려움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수능 어휘는 일단 한 이에서 삼 회독 정도는 좀 빠르게 봐, 봐가지고 집중적으로 좀 보게끔 합니다. 그리고 공무원 어휘는 이제 어원하고 또는 연상법, 그리고 예문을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암기하기가 좀 쉬울 거예요. 그리고 동의어 위주로 정리가 되어 있으면 더 좋습니다. 그래서 공무원 전문 어휘 교재를 하나 정하셔가지고 공무원 어휘는 시험장 갈 때까지 계속 꾸준하게 보시는 거예요. 이때 이제 수험생들이 아, 공무원 어휘 이거 지금 A라는 교재를 보고 있는데 이걸로 너무 부족한 거 아니냐 이렇게 걱정할 수 있는데 괜찮습니다, 여러분. 보통 공무원 어휘는요, 나오는 어휘들이 보통 많이 나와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한 교재가 만약에 부족하다고 느-, 느낀다 할지라도 어, 우린 대안이 있습니다. 어, 바로 독해용 어휘 노트를 여러분들이 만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독해용 어휘 노트는 평상시에 여러분들이 독해를 풀면서 모르는 독해용 어휘들 많잖아요. 그런 어휘들을 노트에다 따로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왜냐면 독해 특성상 나왔던 단어들이 보통 독해 지문에서 많이 쓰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여러분들이 나중에 영어 연도별 기출을 풀거나 또는 동형 모의고사를 풀면서 어휘나 생활영어 문제를 많이 접하게 될 거예요. 거기서 보기 안에 나온 어휘 생활영어까지 모르는 단어들은 독해용 어휘 노트에 마찬가지로 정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만약에 자주 쓰이는 단어들 같은 경우는 동의어 위주로 정리해 놓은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 독해용 어휘 노트를 여러분들이 암기는 하지 마세요. 암기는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기존에 보고 있는 어휘 교재를 집중적으로 암기해 주시고요. 왜냐면 독해용 어휘 노트까지 암기할 시간은 없습니다. 우리 수험생들이 다섯 과목을 공부하고 있기 때문에 독해용 어휘 노트는 안 외워도 좋으니 그냥 눈으로만, 자투리 시간에 눈으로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자투리 시간을 활용하시면요, 보통 하루에 한 1시간 정도 이상은 확보가 됩니다. 자투리 시간이라고 하면은 쉬는 시간, 점심시간, 저녁 시간, 뭐 버스 안이나 전철 안에서 잠자기 전에도 볼 수 있고요. 그걸로도 부족하다 그러면 타과목 공부하기 전에 오 분씩 보시는 거예요. 그러면 하루에 여러분들이 한 시간 이상의 자투리 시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결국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어, A라는 교재가 있다고 할게요. 그 A라는 교재를 집중적으로 한 시간 동안 매일 꾸준히 보시고 독해용 어휘노트는 자투리 시간에 보시는 거예요. 그러면 어, 두 교재, 독해용 어휘노트랑 A라는 교재가 겹치는 단어가 있겠죠. 그거는 복수 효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반대로 A라는 교재는 없지만 독해용 어휘노트에 있는 단어도 있죠. 그러면 A라는 교재의 부족한 점을 독해용 어휘노트가 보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숙어 생활영어는 여러분들이 이미 나오는 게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기출 위주로 정리한 자료 같은 걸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없으신 분들은 영가스파타센터 인천 부평점 네이버 블로그 들어가시면요, 자료 다운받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링크 달아놓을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휘 교재는요, 늘리지 마시고 그냥 수능 어휘, 공무원 어휘, 그리고 숙어 생활영어 딱 이렇게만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부족한 점은 어차피 독해용 어휘 노트에서 보완할 수 있습니다. 잊지 마세요. 줄여나가는 공부가 중요합니다. 다들 좋은 하루 되세요.